예, 지금 이결희 선수 왼발 봐야 됩니다.
왼발 하지만 높게 빗나갔습니다.
예. 아,
왼쪽으로 줬죠. 최성호 본인이 직접 찹니다만 선방이 이어집니다.
아, 예.
계속해서 오른발.
슛.
자, 위험 지역에서 자, 지금 끊겼죠.
같은데요. 아, 끊겼습니다. 일 대 사입니다.
그대로 슛!
골!
슛! 골! 골입니다. 골! 오종혁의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신한국 잘 봤습니다.
아, 지금 연결됐고요. 마무리됩니다. 마무리, 마무리됩니다.
가운데로 왼발 슛!
골!
들어갑니다. 골! 임동준의 추가골이 터지면서 자, 최낙현의 오른발
왔는데요. 슈팅 가나요? 예. 네, 지금 적게 연결됐고요.
먼저 갖다 댑니다. 그대로 슛!
아, 신한국 선수.
그 결국 광진이 잡았고요.
예, 어떻게 되나요?
그대로 슛!
아, 네.
자, 아직 볼 살아 있습니다만 네.
슈팅이고요. 아, 지금 집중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김정남 앞으로 줬죠.
집중해야 됩니다. 예. 아, 예, 사이 좋은 패스고요.
자, 골키퍼가 나오면서 태클하면 왼발!
아, 좀 빠르게 할 필요 있는데요. 아, 예, 리바운드 된 볼. 예, 편 좋고요.
자, 이
슈팅으로 이어가지 않고, 예, 예.
자, 이건 뭐 기가 막힌 이 코... 트릭 최성호를 잘 봤습니다.
지금도 좋은, 예, 최성호.
최성호 슛!
골.
들어갑니다. 최성호! 최성호의 네 번째 골이 터집니다. 이환, 이환, 아하!
대 아,
방금 전 최성호 선수. 자, 그대로 슈팅!
아, 예.
아하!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예. 하는 슈팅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자, 앞으로 김정남이 잘 받았고요.
아, 좋은 연결이고요.
왼발로! 하지만 이경호가 발로 걷어냈습니다.
아, 예. 앞에 움직임을 좀 가져가 줘야 되는데요.
네.
그런 움직임을 소유했을 때 앞에서.
자, 앞으로 황훈. 그대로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그렇죠. 예. 어, 예, 이완 선수.
다섯 번째 추가골 터뜨리는 전주 매그. 다섯 번째 골의 주인공은 이...
네.
자, 이결의 왼발!
한번 슛.
하지만 골키퍼 정면! 그래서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자, 이경호의 좋은 선방.
네, 또 반, 아, 양경민 선수. 예, 양경.
이결에 돌아섰습니다. 오른발로! 옆금으로 현석이 달려옵니다.
예. 지금 또 앞, 뭐, 앞으로 접근한 선수가 없기 때문에 슈팅합니다.
그대로 오른발 받았고요. 그대로 슈팅!
아, 골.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서병대 선수의 만회골이 터집. 자, 왼쪽에서 오종혁 뒤쪽으로 신한국 다시 돌려주고 슛!
자, 이 대 일, 삼 대 사인가요? 그렇죠. 예.
자, 이게 왼발로 자, 지금은 황훈의 발 맞고.
아, 이거 뭔가요? 예.